근데 이번엔 좀 다르게 한번 생각해보면은 일부터 팔까지 여덟 장이 있잖아.
네.
근데 그 중에 몇 장을 선택하는 거죠?
다섯 장.
다섯 장. 그러면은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인데 그 중에서 다섯 장을 선택할 거야. 얘네들이 합이 얼마가 됐으면 좋겠다고요?
짝수.
네. 얘네가 짝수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럼 아까처럼 케이스 나눠가지고 음, 이제 풀어도 되는데 이거를 다시 생각해보면은 너네 일부터 팔까지 다 더해볼래?
팔까지요?
네. 짝수 나와요? 홀수 나와요? 당연히 홀수가 이 안에는 네 개밖에 없기 때문에 다 더하면 얼마 나올까요?
짝수.
짝수가 나오죠? 그러면 다 더해서 짝수가 되는 애들 중에서 다섯 개 더해서 짝수가 되는 애들을 고르겠다. 그 말은 버려지는 버려지는 세 개도 합이 얼마가 되면 될까요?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셔도 상관없어요. 다섯 개보다는 세 개가 더 편하니까. 다시 여덟 개 중에서 뽑힌 다섯 개의 합이 짝수가 됐으면 좋겠다. 그 말은 버려진 세 개의 합이 짝수가 되는 건 어떨까? 이런 얘기죠. 경우수가 같을 거 아니야. 그죠? 왠지 또 느낌표를 쓰니까 팩토리얼 같아가지고 어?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세 개 더해서 짝수 되는 거는 아까처럼 풀어도 되는 거니까 어, 다 짝이거나 짝짝짝 그리고 하나만 짝이어도 되죠? 네, 하나만 짝 그리고 짝이 하나고 홀이 세 개여도 상관없습니다. 아, 세 개가 아니지. 전부 짝이 세 개가 돼도 되고요. 아니면은 짝 하나, 홀 두 개 이래도 괜찮거든요. 그러면 짝수가 세 개라는 것은 이 중에 짝수 몇 개 있는데? 네 개 중에 세 개 고르는 건데 얘는 뭐랑 똑같다고요? 얼마다고요?
사.
자, 얘는 짝수 한 개 뽑는 거야. 그러면
사.
네 개 중에 한 개 뽑고 곱하기 네 개 중에 두 개 뽑고 되나요?
사십. 두 개. 네.
네, 그래서 사 곱하기 육이니까 이십사.
이십사.
얘네들을 뭐 하면 되나요?
사육.
더하면 되니까 이십팔. 이렇게 구해도 하나의 방법이 돼요. 전체가 짝수니까 그런 거예요. 전체가 짝수니까 다섯 개 골라서 짝수되는 케이스는 조금 따지기가 뭐 비슷한데 그럴 때는 그냥 버려지는 세 개를 뽑았다고 생각하고 세 개 합이 짝수다. 이런 문제로 다시 내가 재편집을 해서 문제를 풀어도 좋다는 얘기입니다.